올해 역대 최대 경매 기회가 왔습니다. 근 일 년간 경매 투자 언제 시작해요? 라고 하면은 저는 이날을 뽑을 것 같은데요. 그 기회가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 주간에 입찰을 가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 윳님들께 그 날짜가 언젠지 그리고 물건 추천과 함께 전부 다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총 이천백사십사 건을 제가 전수조사해가지고 경매 추천 물건을 찾았는데요. 그 중에서 무려 일주일 동안 수도권만 이백 건이라는 어마무시한 경매 물건이 나왔습니다. 이게 그냥 아무 물건이나 모아놓은 게 아닙니다. 전부 다 권리 분석이 끝난 물건이고요. 그리고 시세 파악까지 전부 다 끝낸 물건이라서 권리 분석, 시세 파악을 다 끝내서 지금 최저가 대비 바로 입찰 가능한 물건만 선별해 놓은 게 이백 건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입찰이 가능한 물건이겠죠. 그런 물건이 무려 이백 건이나 나왔는데 경매 물건이 많아지면은 당연하지만 경쟁률은 줄어듭니다. 원래 백 건이었다가 이백 건으로 두 배가 늘었어요. 그러면은 백 건일 때 만약에 오십 명이 입찰했다면은 이백 명일 때는 백 명이 입찰할까요? 아닙니다. 보통 한 칠십 명 이 정도로 입찰을 하기 때문에 비율로 따졌을 때 백 건의 경매 물건이 나왔을 때와 이백 건의 경매 물건이 나왔을 때 당연히 입찰자가 분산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건이 많을 때 조금 저렴하게 입찰을 하게 되면은 무척이나 좋은 성과가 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주간이 바로 이번에 나왔는데요. 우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바로 당장 입찰 가능한 물건만 모아 놓았고요. 권리분석과 시세 파악이 전부 끝난 물건들입니다. 그리고 실거주 물건, 그리고 투자 목적에 맞는 물건들도 전부 다 모아놨기 때문에 안심하고 입찰 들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백 건의 물건 중 제가 세 건을 한번 뽑아보았는데요. 이 물건은 감정가 칠억 구천에서 지금 두 번이나 떨어져서 삼억 팔천칠백에 진행되고 있는 반값 아파트 물건인데요. 지금 시세 대비해서도 거의 이억 가까이 떨어진 물건이에요. 그래서 지금 충분히 입찰이 가능하고 층수도 십구 층으로 괜찮죠. 건물 면적도 백이십일 제곱미터 사십구 평형으로 상당히 큰 대형 평수에 해당되는 아파트 물건입니다. 세대수도 이천칠백 세대로 탄현동에서 가장 대장 아파트에 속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권리분석 같은 경우에는 임차인분이 계시지만 임차인분이 후순위 임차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낙찰자가 인수할 필요는 없다. 단 보증금 사억 오천이 있기 때문에 명도에 저항이 있을 가능성은 약간 있지만 어쨌든 낙찰자가 인수하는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관리비는 삼백만 원 정도 연체되어 있지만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닙니다. 현재 시세를 보면은 거래가 상당히 잘 되고 있죠. 지금 육억대 후반에서 칠억까지 거래가 된 것으로 보여지고요. 호가 같은 경우에도 네, 십구 층 비슷한 물건이 육억 팔천에 나와 있죠. 근데 경매 물건 얼마였죠? 무려 삼억 팔천이었습니다.
때문에 이억이 아니라 삼억 시세 차익이 나는 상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원래 전회차에 입찰했으면은 수익이 무척이나 높았을 수 있겠죠. 전회차를 보시면은 오월 이십날 오억 오천이었는데 이때만 들어가서도 일억 이상 시세 차익을 남길 수 있었던 그런 아쉬운 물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입지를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경매 물건은 여기에 해당되는 아파트 물건이고 바로 옆에 탄현역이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이쪽이 가장 대장 아파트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이외에 학군 및 인프라는 이쪽에 전부 다 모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보로 이동도 수월한 편이고 역도 이동이 수월하겠죠. 그리고 은행도 이쪽에 전부 다 몰려있기 때문에 생활 편의시설도 어느 정도 갖춰진 물건이고요. 다만 서울 접근성이 약간 떨어진다 라는 게 단점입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 추천 물건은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빌라 물건인데요. 이 층입니다. 층수는 높지 않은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감정가는 일억 천팔백에서 지금 일 회만 유찰됐어요. 팔천이백만 원에 진행되고 있고요. 건물 면적 사십 제곱미터 십이 평 물건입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 해서 한번 보면은 바로 입지 때문인데요. 경매 물건은 이쪽에 해당되는 아파트 물건인데 여기 도보로 뭐가 있죠? 부평구청역이 위치하고 있죠. 이 부평구청역 같은 경우에는 칠 호선이 다니는 라인이기 때문에 상당히 수요가 높은 지역입니다. 근데 이 물건을 지금 거리 재기로 그냥 대략적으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보면은 네, 오백 미터대 한 육백 미터면 이동이 가능하죠. 그러기 때문에 도보 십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해서 이런 물건은 수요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물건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이외에 학군이나 인프라도 다양하게 잘 갖춰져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쪽에도 부평구청이 위치하고 있죠. 그리고 위쪽에는 조금 더 축소를 해보면은 여기 한국 지엠 부평공장이 위치하고 있고, 그 이외에 또 국가산업단지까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풍부한 일자리와 인프라 그리고 역과 학군이 전부 다 갖춰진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빌라 물건이기 때문에 지금 저렴하게 나온 겁니다. 저렴한 이유는 당연히 구십삼 년식 구축의 빌라 물건이기 때문에 그런데 어차피 탑층이 아니기 때문에 층수가 이 층이면은 가장 좋은 층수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없을 때는요. 위치도 괜찮고 그리고 물건이 구축인 만큼 저렴하게 떨어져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권리분석 같은 경우에도 임차인분이 현재 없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소유자분이 점유하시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낙찰자가 인수하는 권리는 전혀 없고요. 강제집행을 하더라도 백오십만 원 정도면은 강제집행이 가능하고 협의로도 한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이사비를 드리면은 원활하게 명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호가 기준으로 일억 이천 거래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사 층 중 사 층이 일억 천입니다. 그래서 호가가 한 일억 이천 정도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올해 거래된 내역을 보셔도 지금 십이 평 일억 천, 일억, 일억, 천, 일억 이렇게 거래가 십일 평에서 십이 평 사이에 평당 천만 원 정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경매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 얼마였죠? 팔천만 원이었죠. 때문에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소 이천만 원 정도 시세 차익이 발생한 상태고, 수리를 하게 되면은 삼천만 원 정도까지도 시세 차익을 얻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당연히 이런 물건은 시세가 팔천, 일억 이렇게밖에 안 하기 때문에 사천만 원 번다, 오천만 원 번다 이럴 순 없지만 소액으로 한 천에서 이천만 원 투자로 천에서 이천만 원 정도 벌 수 있는 그런 물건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거래도 원활하게 잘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서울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더블 역세권에 위치한 물건이요. 무려 이 호선과 칠 호선 선호도가 높은 라인이죠. 그 라인에 위치한 물건이고요. 층수도 팔 층으로 괜찮습니다. 감정가는 육억 삼천에서 지금 최저가 오억까지 일 회 유찰된 상태고요. 건물 면적은 칠십이 제곱미터 삼십 평형 아파트 물건입니다. 그리고 역도 무척이나 가까운데요. 경매 물건은 이쪽에 해당되는 아파트 단지고요. 조금만 축소해보면은 네, 바로 앞에 대림역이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도보로 엄청 가까운, 도보로 한 오 분 정도 이내로 갈 수 있는 아파트 물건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구로동 같은 경우나 아니면 대림동 같은 경우에는 시선이 인식이 그렇게 좋지 않죠. 외국인 인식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선호도가 조금 떨어지고 가격이 약간 떨어질 수는 있으나 절대적인 입지 자체적으로는 나쁜 물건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입찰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이외에 초등학교, 중학교, 중학교, 중학교 등 다양한 학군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쭉 축소를 해보면은 구로구청이나 아니면은 병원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까지 전부 다 위치하고 있고, 역세권 물건이니 무척이나 합리적인 가격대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무려 삼십 평형 아파트 물건이 지금 오억까지 떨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충분히 입찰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권리분석 같은 경우에는 소유자분이 거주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따로 인수될 부분은 없고 그 이외에 낙찰자가 인수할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시세를 보시면은 시세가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경매 물건에 해당되는 물건은 거래 사례가 없습니다. 하지만 조금 작은 평수와 조금 큰 평수 같은 경우에는 각각 거래 사례가 나와 있는데요. 작은 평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세가 사억 구천, 큰 평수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육억 구천 정도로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한 육억 정도 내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요. 이 거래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저렴한 가격으로 입찰을 추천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매 추천 물건 총 이백 건 중에서 대표적인 세 건을 한번 뽑아서 우리 유님들께 추천드려 보았고요. 조금 더 많은 경매 추천 물건이 궁금하시다면은 제가 아래 댓글 링크에 남겨둘 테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역대급 추천 물건은 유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칠일 딱 일주일간 오 일이죠. 오 일 동안 이백 건의 추천 물건이 나와 있으니까 이때 무조건 좋은 수익이 날 겁니다. 사례가 분명히 좋은 사례들이 많이 나올 예정이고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우리 이웃님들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하지만 저도 입찰에 참여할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내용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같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